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티어덱인 선지자 탈론 덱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덱 같은 경우 핵심 딜러인 탈론의 스킬이 후방 딜러를 자르기에 최적화되어 있어 최근 유행하는 나무정령 애쉬 덱이나 명사수 덱과 같은 후방 원거리 딜러 유닛을 중심으로 사용하는 덱에 굉장히 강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유닛인 모르가나와 탈론의 아이템을 잘 만들어줬을 경우엔 칠 렙부터 굉장히 강력해 안정적인 순방이 가능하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모르가나와 탈론의 아이템을 잘 만들어주지 못하면 덱 파워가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모르가나와 탈론의 코어템 각이 좋을 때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추천 선택받은 자 시너지입니다. 이 덱을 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선택받은 자 시너지는 바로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선택받은 자 시너지 유닛이 나오면 빠르게 사선지자를 맞출 수 있고 최종 조합에서 육선지자 시너지까지 받을 수 있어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육선지자를 받는 게 중요한 덱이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value가 떨어지는 피오라와 나미 선지자 선택받은 자는 덱의 reroll 타이밍인 칠 렙을 찍기 전까지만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선지자 시너지 다음으로 좋은 선택받은 자 시너지는 바로 신비술사입니다. 덱의 최종 조합에 들어가는 쉔과 잔나가 신비술사 시너지를 들고 나오면 후반 사신비술사 시너지를 맞춰줄 수 있어 굉장히 좋고, 신비술사 유닛 중 value가 좋은 카시오페아 신비술사 선택받은 자도 사용해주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빌드업 과정입니다. 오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사선지자와 이결투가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탈론의 아이템은 야스오에게 몰아주시는 게 좋고, 모르가나의 에이피템은 피오라에게 몰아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육 렙 때는 이런 식으로 럭스를 넣어 신성 시너지와 덱에 부족한 씨씨기를 추가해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쉔이 떴다면 쉔을 넣어 신비술사와 조율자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만약 야스오나 피오라 결투가 선택받은 자로 빌드업 하셨다면 이런 식으로 잭스를 넣어 사결투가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칠 렙 때는 사선지자 시너지를 중심으로 조율자와 신비술사와 신성과 암살자와 현혹술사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여기서 카타리나 대신 파이크를 넣어 씨씨기를 챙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팔 렙 때는 요네를 넣어 조율자 시너지를 챙겨줍니다. 구 렙은 잘 가지 않지만 만약 구 렙을 간다면 잘 붙은 오 코스트 유닛을 추가해 넣어주도록 합니다. 선지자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경우엔 이런 식으로 칠 렙 때는 덱 구성이 같지만 팔 렙 때 피오라나 나미를 넣어 육선지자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그렇지만 육선지자 시너지가 중요한 덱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 상대방이 에이피딜 위주의 상대라면 이런 식으로 사신비술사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탈론 암살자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경우엔 칠 렙 때는 이런 식으로 기본 구성에 잘 붙은 선지자 유닛을 하나 더 추가해 넣어주도록 하고, 팔 렙 때는 사신비술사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신비술사 선택받은 자가 나왔을 경우엔 칠 렙부터 이런 식으로 사신비술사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좋고, 팔 렙 때는 탈론의 value가 좋은 상황에서는 암살자 유닛을 넣어 탈론의 딜링을 높여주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라면 요네를 넣어 조율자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덱의 운영 방식입니다. 앞서 보신 것과 같이 칠 렙 때 조합이 어느정도 완성되는 덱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칠 렙 때 reroll을 충분히 해서 조합을 완성시켜 주시는 게 좋은 덱입니다. 그리고 칠 렙 때 reroll을 충분히 하는 만큼 초반보다 더 좋은 선택받은 자 유닛을 뜰 가능성이 높아 다른 티어 덱들과는 다르게 초반에 떠준 선택받은 자를 중심으로 덱을 선택하는 것보다 초반에 쓸만한 선택받은 자 유닛을 용병으로 사용한 뒤 칠 렙 때 충분히 reroll을 해서 좋은 선택받은 자 유닛을 찾아주는 방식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외로 초반에 잔나가 선택받은 자 유닛으로 나왔다면 초중반 피관리에 큰 도움이 되고 잔나 삼성이 띄워지면 최종 조합도 강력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 덱을 선택할 때 고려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핵심 유닛인 모르가나와 탈론의 코어템을 만들어주지 못하면 덱 파워가 크게 떨어져 아이템 각이 잘 잡혔을 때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선택받은 자 유닛보다 아이템의 상황을 보고 선택해주시는 게 좋은 덱입니다. 레벨업 타이밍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스테이지 때는 좋은 선택받은 자 유닛을 뽑기 위해 최대한 빠르게 오 렙을 찍어주시는 게 좋고 연승 중이라면 삼 다시 일, 그게 아니라면 삼 다시 이 라운드에서 육 렙을 찍어주도록 합니다. 칠 렙은 사 다시 일 라운드에서 찍어주시는 게 좋고 칠 렙을 찍은 뒤에는 핵심 유닛인 탈론과 모르가나 둘 중 하나가 이성이 뜰 때까지 reroll을 해주도록 합니다. 그 뒤로는 돈을 다시 모아 팔 렙을 찍고 유닛들의 이성작을 충분히 해주도록 합니다. 유닛들의 이성작이 잘 되었다면 구 렙을 가거나 팔 렙 때 모르가나와 탈론의 삼성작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모르가나 탈론 중 둘 중 하나라도 삼성이 뜨면 일 등에 가까워질 정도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덱이 많이 겹치지 않는 이상 레벨업을 하지 않고 삼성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모르가나 탈론 이외에 삼성작을 보면 좋은 유닛은 잔나와 이렐리아입니다. 언급하지 않은 유닛은 삼성작을 보면 돈 낭비인 수준이어서 웬만하면 각을 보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장 주의하실 점은 굳이 팔 렙이나 구 렙을 찍어야 할 필요가 없는 덱이기 때문에 피 상황이 좋지 않아 급박한 상황이라면 칠 렙에서 모든 유닛의 이성이 뜰 때까지 reroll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덱의 배치 방법입니다. 이렐리아의 경우 일선에 배치해 탱커 역할을 수행하게 하도록 합니다. 스킬이 광역 씨씨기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박스 배치 앞에 배치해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쉔의 경우 이렐리아와 마찬가지로 씨씨기를 가지고 있는 탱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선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은데 상대방의 암살자 유닛들이 많은 경우 삼 선이나 사 선에 배치해 암살자 유닛들의 어그로를 분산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외의 유닛들은 모두 사 선에 배치해주도록 합니다. 탈론의 경우 기본적으로 스킬 특성상 첫 타겟 유닛을 스킬로 잡아야 상대 핵심 딜러 유닛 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비교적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유닛 쪽으로 뛰게 해주시는 게 좋고, 아지르의 병사를 타겟하면 딜 로스가 크게 발생하기 때문에 상대 아지르 병사 위치를 수시로 확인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럭스의 경우 유닛이 많은 쪽이나 대각선으로 스킬을 쓰는 특성상 상대가 박스 배치한 곳에 대각선 구석에 배치해주시면 스킬각을 좋게 만들어줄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이템 설명입니다.
먼저 덱의 우선순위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천사나 피바라기의 경우 핵심 유닛인 탈론의 유지력을 크게 높여줄 수 있어 가장 우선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모렐로노미콘의 경우 모르가나에게 효율이 가장 좋은 코어템으로 광범위 스킬인 모르가나의 스킬 특성상 광역 치유 감소를 넣을 수 있어 효율이 굉장히 좋아 필수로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무한의 대검의 경우 핵심 유닛인 탈론의 딜을 크게 높여줄 수 있어 만들어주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 덱을 할 때 처음 초밥집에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비에프 대검입니다. 비에프 대검을 가져오면 탈론의 핵심 코어템인 수호천사와 피바라기와 무한의 대검 모두 각을 볼 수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비에프 대검 다음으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연습용 장갑입니다. 연습용 장갑을 가져오면 탈론의 코어템인 무한의 대검과 차선책 코어템인 정의의 손길 각을 볼 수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덱을 할 때 만들면 좋은 뒤집기 아이템은 바로 암살자 특성 아이템입니다. 암살자 특성 아이템을 만들면 value가 떨어지는 암살자 유닛을 넣어줄 필요가 없어 사용해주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최종 조합의 핵심 유닛들의 각각 풀템 상황입니다. 먼저 앞라인 유닛인 이렐리아에게는 태양불꽃 망토나 용의 발톱과 같은 탱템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렐리아의 차선책템으로 도적의 장갑을 넣어 딜과 탱 모두 챙겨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워모그나 주로 차원문이나 덤불조끼 같은 탱템을 넣어주셔도 효율이 좋습니다. 요네에게는 도적의 장갑을 넣어 딜과 탱 모두 챙겨주시는 게 좋고 잔나에게는 블루나 슈진의 창과 같은 마나템을 넣어 스킬을 빨리 쓰게 덱의 유지력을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모르가나에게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모렐로노미콘은 필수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남은 자리에는 보석 건틀릿을 넣어 딜을 높여주고 수은을 넣어 씨씨기로부터 보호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모르가나의 차선책템으로 수호천사나 마법공학 총검으로 생존력을 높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데캡으로 딜을 극대화시켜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탈론에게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수호천사나 피바라기 둘 중 하나는 필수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베스트템 세팅은 수호천사와 피바라기와 무한의 대검입니다. 탈론의 차선책템으로 거인의 학살자나 정의의 손길이나 죽음의 검을 넣어 딜을 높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고속연사포를 넣어 버벅거리는 걸 방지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티어덱인 선지자 탈론덱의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